삼 번 문제 보시면요. 어선이 네 척이 있지. 네 어선에서 잡은 생선을 한 곳에 모아놓고 한 상자에 서른 마리씩 담았더니 쉰두 상자가 되었고 스무 마리가 남았잖아. 그럼 먼저 전체 생선 마리수를 구해낼 수 있지 않겠니? 전체 생선 마리수는 선생님이 초록색으로 표시해 볼게. 한 상자에 서른 마리씩 담았더니 요렇게 됐잖아. 쉰두 상자가 되고 스무 마리가 남았잖아. 그러면 식으로 쓰시면 어떻게 됩니까? 삼십 곱하기 오십이, 그 다음 더하기 이십 해주면 되겠지? 요 곱셈과 덧셈을 차례대로 계산하시면 전체 생선의 수는 어떻게 돼? 천오백팔십 마리가 된다. 그지? 이게 전체 생선의 수야. 그러면 가어선과 다어선에 어, 들어있는 생선은 음, 우리가 세볼 수 있겠네. 가어선에서 잡은 생선의 수는 몇 마리니? 삼백육십 마리가 될 거야. 그 다음에 다어선에 잡힌 생선의 수는 사백삼십 마리가 되겠지. 그렇다면 가와 다어선에서 잡은 총 생선의 합을 천오백팔십에서 빼주면 나와 라에서 잡은 생선의 수가 되겠네. 내 말 맞니? 그러면 나어선과 라어선에서 잡은 생선의 수는 어떻게 되겠어? 천오백팔십 빼기 삼백육십 빼기 사백삼십 해보시면 몇 마리 나오니? 칠백구십 마리 나오겠다. 칠백구십 마리. 됐어? 그 다음 문제에서 뭐라 그랬니? 라어선에서 잡은 생선의 수는 나어선에서 잡은 생선의 수의 두 배보다 오십 마리가 적다 그랬어. 그럼 우리 나어선에서 잡은 생선의 수를 네모라고 한번 해볼까? 그러면 라어선에서 잡은 생선의 수는 네모 곱하기 이 한 다음에 뭘 빼면 돼? 오십 마리가 적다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오십 빼기 오십 해주면 되겠지, 그지? 그러면 나와 라를 더했을 때 칠백구십 마리가 돼야 돼. 내 말 맞니? 그러면 네모 하나 더하기 그 다음 네모 곱하기 이 빼기 오십 이 두 개를 더했을 때 칠백구십이 돼야 되는 거야. 맞아? 그러면 선생님이랑 같이 네모의 수를 세볼까? 여기 네모 하나 있지. 그 다음 여기에는 네모가 몇 개? 두 개 있어. 따라서 총 네모가 세 개 있는 거야. 네모가 세 개 있는 거야. 거기서 오십을 뺐더니 얼마가 돼? 칠백구십이 되는 거야. 그렇다면 네모 곱하기 삼, 네모 세 개는 얼마가 돼야 돼? 팔백사십이 돼야겠지. 따라서 네모 하나는 물고기 몇 마리랑 같은 거야?
이백팔십. 이백팔십이랑 같은 거지. 그러면 나 어선은 물고기 이백팔십 마리를 잡은 거네. 되니? 그 다음 라 어선은 어때? 라 어선은 이백팔십 곱하기 이에서 오십을 뺀 만큼의 생선을 잡은 게 되는 거야. 내 말 맞아? 그러면 라 어선에서 잡은 생선의 수를 계산하시면 오백십 마리 되겠네. 오백십 마리. 되니? 그럼 내가 이 문제에서 최종적으로 알고 싶은 게 뭐야? 생선 한 상자를 삼만 원에 팔 때 라 어선에서 받을 수 있는 돈을 알고 싶은 거야. 그러면 오백십 마리를 가지고 몇 상자를 만들 수 있는지 알아보자. 한 상자에 서른 마리씩 담을 거잖아. 그렇지? 그러면 총 몇 상자 나와? 열일곱 상자가 나오겠다. 그러면 한 상자당 삼만 원이니까 총 십칠 곱하기 삼만 원만큼을 내가 얻을 수 있겠네. 됐니? 곱셈 끝까지 가시면 오십일만 원이 나오겠다. 오십일만 원. 라 어선에서 받을 수 있는 돈은 오십일만 원이 되겠습니다.